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지금 이 차 대전이라고, 일 차 대전은 부산 바로 얼마 전에 말이죠. 정청래가 부산의 그 시당위원장인가 뭐 지역위원장을 뽑는데 이재명이 이렇게 직접 당대표 할 때 영입했던 사람을 갖다가 완전히 그냥 공천권은 고사하고 공천권을 이제 획득하려는데 경선하는데 경선 자체를 블락시켜 버렸어요. 그러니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정청래는 개딸들이 하는 것이다 하고 선언을 하고 개딸이 뽑는 것이다 하고 자기는 슬쩍 피했지만은 정청래는 그래서 그때 미묘한 그 기류가 있었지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은 바로 이번에 재판 중지법을 딱 만들어 가지고 국정안정법이다 뭐다 해가지고 이재명을 위한다는 그런 명분으로 물론 했죠. 근데 가만히 딱 보니까 이 국민들이 이건 보통 화가 나는 일이 아니거든요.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국민들이 아닙니다, 이건. 예. 어, 뭐 국회 뭐 재판 중지법? 대통령 재임 중에, 재임 중에 형사적인 문제가 있으면은 그 팔십사 조가 바로 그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유보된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나 그 과거에 있었던 범죄 혐의는 그대로 존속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국정안정법이라 해서 이름을 딱 재판중지법을 갖다가 어, 대통령 재판중지법을 완전히 그냥 국정안정법, 국정수호법, 그 밑에 그 박수, 박수현이하고 어, 부, 선전한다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 그랬어요. 저 사람 옛날에 점잖했는데, 제가 과거에 그 정치 패널을 같이 했거든요. 근데 사람 점잖은 분이고 얌전한 분인데, 아이고 권력의 맛을 딱 보고 난 다음부터는 그 사람 눈이 눈초리가 변하고 목소리가 변했어요. 야, 권력이 저런 건가? 그래도 우리는 권력의 연구를 꽤나 많이 했는데 저 이번 권력은 좀 무지막지한 것 같다. 저 입법 권력 저거는 권력이 아니다. 저거는. 저거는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갖다가 위협하는 무서운 흉기 같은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다는 것, 그건 국민들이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청래가 이런 식으로 상습범이다 이거야. 흔들지 마라 하면서 명청 팬덤이 이제 노를 따로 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 명청, 예. 멍청이 아니고 명청, 이재명 정청래 대전이 됐다는 거예요. 대통령실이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재판 중지법 입법을 멈춰 세우면서 강성 지지층의 반응은 두 갈래로 나뉘었다는 겁니다. 오늘 중앙일보 보도입니다. 입법 드라이브에 나서려다가 주저앉은 정청래 민주당 대표를 비난하고는, 비난하는 주장과 또 이 정청래를 감싸는 주장이 온라인상에서 격렬하게 맞붙어서 지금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명청대전입니다. 여권 핵심 인사는, 핵심 인사는요, 이재명 대통령만의 팬덤과 정청래 대표를 당선시킨 당 고유의 강성 지지층의 분화가 뚜렷해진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신 이재명 지지층이 주로 모인 디스인사이드 이재명은 합니다 갤러리에는 정 대표를 향한 비난하는 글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삼 일부터 사 일 해당 게시판에는요, 재판중지법은 반명 김어준이가 연기를 피우고 친문 국회의원들이 휘발유를 뿌렸다. 이렇게 얘기했고, 또 정청래가 눈치 안 보고 들이받은 거는 그 다음 당대표도 자신이 있다는 계산이다. 이런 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벌써 꿰뚫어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두 파트, 두 판은 서로가 꿰뚫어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재판 중지법이란 거는 반명 김어준이가 연기를 피웠고 친문 국회의원들이 휘발유를 뿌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정청래가 눈치 안 보고 들이받은 거는 다음 당대표도 자신이 있다는 계산이 딱 깔려 있다. 이런 글이 수십 건 올라왔다는 겁니다. 정부 조직법 야합 논란 때도 김병기 원내대표에게 다 뒤집어 씌우더니 재판 중지법 논란은 박수현 수석 대변인한테 뒤집어 씌우냐? 당대표가 상습범 등 감정적인 비판이 막 올라와 있습니다. 이 디스인사이드에. 하지만 친여 유튜버 김어준 씨가 운영하는 딴지일보 자유 게시판에는요, 이번 일로 정청래 욕하는 사람들 정신 차리라는 반응이 주류였습니다. 정 대표가 관세 협상 중에 재판 중지법을 추진하는 게 왜 대통령의 시간을 가리는 게 되냐? 그런 식으로 정청래를 옴짝달싹 못하게 하려는 의도 아니냐? 이렇게 또 정청래 편에서 이재명을 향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에서도 요즘 대통령보다 당대표가 더 발목 잡히는 것 같아 걱정이다. 정 대표는 흔들지 말라. 민주시민들이 지지한다. 등 정 대표를 향한 응원글이 상당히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이 중앙일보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 수집을 했어요. 이 대통령의 팬덤과 정 대표의 지지층의 입장 대립이 결국 정 대표가 취임 후에 검찰, 언론, 사법 등 삼 대 계획을 밀어붙이면서 노출되기 시작했다는 것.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검찰의 보안수사권을 폐지하자. 이 당이 그렇게 나갔고 정부는 이거는 안 된다. 존치해야 된다. 이거 안 왔다는 난리가 난다 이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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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존치 등을 놓고 당정 간의 엇박자를 드러낼 때부터였습니다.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의 유엔 총회 참석 기간에 조희대 대법원장을 막 또 흔들어댔습니다. 청문회를 추진해가지고 음? 아주 유엔 총회 간 이재명의 폼은 완전히 폼 잡지도 못하고 반절, 반감돼 버렸어요. 여기서 난리를 치니까 전부 시선이 정청래가 막강한 사람으로 착각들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예. 왜? <clears throat> 만약에 유엔총회 참석 기간 중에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를 추진해가지고 주목도가 반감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두 그룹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민주당의 한 삼선 의원은요, 최근에 부산시당위원장 경선 때 지도부가 친명계 모임인 유동철 더민주혁신회의 공동상임대표를 컷오프 시킨 결과 친문계 인사로 분류되는 변성완 위원장이 당선된 것도 지지층 내부의 균열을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지층의 분화가 확연해지지 지는 이런 마당에 당내에서도 정 대표를 향한 쓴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호남의 한 민주당 의원은요, 고관여층으로 갈수록 정 대표 강성 일변도에 대한 우려가 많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날 비공개로 진행된 민주당 원내대책회의에서도요, 이재명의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성과를 홍보해야 하는 이 시기에 조율도 없이 당 지도부가 재판 중지법 얘기를 한 거는 부적절했다. 완전히 에이펙을 망가뜨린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에이펙 효과를, 홍보 효과를 내야 되는데 그냥 완전히 이 재판 중지법 때문에 망가가 됐죠. 이거는 부적절하다, 이런 얘기죠. 이거 원내 지도부 인사가 얘기한 겁니다.
지지층이 이렇게 분화를 구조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노무현, 문재인 팬덤을 뿌리로 둔 민주당 전통 강성 지지층하고 스스로 형성한 개딸 지지층 양쪽을 모두 흡수하면서 정치적 성공을 거뒀지만 정 대표는 이 중에서 이 강성 지지층과 결합을 통해서 정치적 미래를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게 강성 팬덤을 완전히 다 흡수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민주당의 한 수도권 의원은요, 대통령은 중도층을 인정할 만한 성과를 내는 게 본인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지만은 정 대표는 안 그렇습니다. 유튜브, 쇼츠, 딴지 게시판 기반으로 해가지고 강성 지지층의 예? 볼륨을 막 키워야 대표직 연임이 잘 된다, 길이 잘 열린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하려고 지금 하는 거죠. 예. 지금 한 번 더 해가지고 그때 해서 대선으로 자기가 연결하기 위한 막 미래를 그려가기 위한 그런, 그런 의혹이 지금 잔뜩 끼어 있습니다. 그런 의혹들이 많이 나오죠. 각 지지층의 요구 사이에 간극도 깊을, 점점 더 깊어집니다. 갈수록 날로 커집니다. 자, 정청래가 과연 대한민국 의회민주사, 의회민주사에 얼마나 악영향을 끼쳤을까? 이재명하고 둘이 합쳐가지고 어? 잘 나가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자기 미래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어, 하는 두 번의 대전. 결국 자유민주주의가 지금 멍들고 있습니다. 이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깨어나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이제 눈을 부릅떠야 될 때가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만약에 정청래식으로 마구제비 입법하거나 마구제비 숫자로 밀어붙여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헐뜯고 사법부를 갖다가 헐뜯으려고 할 때는 국민들이 사법부를 도와야 된다. 국민들이 당연히 사법부를 도와야 되는 이유는 사법부가 국민들의 민생의 최후의 보루이기 때문이다. 이런 논리가 성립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정말 어쩌다가 우리는 이러한 꼴을 당하게 됐을까요? 이게 다 한동훈 때문입니다. 한동훈이가 내부 분란을 일으켜가지고 자기를 이십육 년간이나 같이 동고동락을 했던 형님을, 큰형님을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을 자기에게 베풀어준 오늘날에 있게 만든 어? 대통령을 갖다가 등 뒤에서 시자의 브루터스처럼 브루터스처럼 비수를 꼽아버린 겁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날의 이 불행을 가져온 겁니다. 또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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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내란이란 말을 맨 먼저 사용한 어, 계엄 이후에 내란이다, 이것이 내란이다 라고 한 자가 누구냐? 그게 한동훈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장동혁, 김재원, 김, 김민수 등으로 아주 포진이 돼서 아주 단합이 단결이 잘 돼 있습니다. 이제 과거의 국민의힘이 아닙니다. 이제 진짜 국민의힘이 국민과 함께 국민의힘이 만들어지는 그런 아주 절체절명한 위기에서 탈출하고 이제 단합하고 단결하는 좋은 훌륭한 국민의힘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이제 국민의 힘을 많이 키우고 절체절명하게 그들의, 그들로 하여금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바탕을 우리 국민들이 부여해야 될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